네, 안녕하세요. 네, 이천이십일 년 SNU FastMRI Challenge에 어, 참가하는 것을 환영합니다. 네, 저는 서울대학교 전기정보공학부 어, 이종호 교수입니다. 네, 저는 이, 음, 제가 이제 여러분과 함께 이번 어, 앞으로 한 달 약 반, 약간 넘게 동안에 어, 이 FastMRI Challenge를 어, 주관할 텐데요. 어, 다들 즐거운 시간이고 뭔가 많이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먼저, 제일 먼저 이제 대략적인 통계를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어, 우리가 이 첫 어, 대회를 처음 구성했을 때 대략 어, 제발 오십 팀이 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어, 무려 백일곱 개 팀이 참가를 신청했고 어, 토탈 백칠십칠 명이 신청을 했습니다. 어, 더 놀라운 사실은 어, 학교에서 열아홉 개 학과 학부에서 어, 참가한 팀들이 있어서 어, 너무 놀랍게 이게 큰 임팩을 갖는 대회가 된 것 같아요. 이 대회를 위해서 이제 여러 친구들과 여러 사람들이 이제 도움을 주, 줬고, 그리고 어, 실제로 이제 운영을 할 텐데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제 이 대회를 운영하는 사람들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제가 어, 강의 및 큐 앤 에이 세션도 운영하고 행정 일을 할 예정에 있고, 어, 우리 랩에 있는 이진아 선생님이 어, 큐 앤 에이와 행정을 담당할 예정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외에도 신동명 박사과정, 윤준영 박사과정, 그 다음에 어, 박주영 석사과정 이렇게가 강의 및 클러스터 관리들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도대체 어떤 일인지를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어, 우리가 할 일은 대단히 단순하게 시스템을 하나 설계하는 일이에요. 시스템이란 이 입력과 출력이 정의가 되어 있는 것인데, 이렇게 시스템을 어, 디자인해서 우리가 들어온 입력에 대해서 원하는 출력으로 바꿔주는 작업을 하는 게 어, 이번 프로젝트의 가장 큰 또는 이번 챌린지의 가장 큰 목적입니다. 입력과 출력이 우리 입장에서는 아주 잘 define 돼 있어요. 입력은 이렇게 문제가 있는 MRI 영상이고, 출력은 아 그리고 시스템은 neural network이고 출력은 문제가 없는 MRI 영상이에요. 이 문제가 있는 MRI 영상을 우리는 aliased MRI 이미지라고 할 거고, 문제가 없는 건 aliasing free한 MRI 영상이라고 부를 거예요. 어, 일단 영상들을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합시다. 어, 보다시피 우리가 입력으로 넣어줄 영상은 확실히 영상의 퀄리티라든지 주변에 뭐 노이즈 또는 artifact이라 부르는 어, 문제점들을 많이 포함하고 막 blurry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 영상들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출력은 의사들이 진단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굉장히 높은 quality의 어, 영상이어야 합니다. 어, 이게 도대체 왜 Fast 엠알아이 Challenge냐 라고 하면 이렇게 문제가 있는 영상을 엠알아이기에서 얻는 데는 어, 이 분이라는 시간이 걸린다면 사실 이 문제가 없는 영상을 위하기 위해서는 그거의 두 배의 시간인 사 분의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일반적으로 현재 병원에선 이 사 분을 들여서 영상을 얻는 거고, 만약에 우리가 어, 이 neural network를 이용해서 이 분 만에 얻은 영상을 사 분 영상의 quality로 바꿀 수 있다면 병원에서 촬영 자체를 이 분만 하면 되니까 어, MRI 촬영 시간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Fast 엠알아이 Challenge가 됩니다. 자, 물론 우리가 이용하고 싶은 건 neural network이고 이 neural network를 위해서는 어, 많은 친구들이 알겠지만 어, 데이터가 되게 많아야 된다는 거야. 소위 말하는 빅데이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빅데이터도 제공을 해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공할 영상이 이렇게 문제가 있는 아주 많은 영상들과 그 영상 각각에 대해서 pair로 존재하는 alias free한, aliasing free한 어, 레이블 영상이라고도 부르죠. 그런 pair된 영상들을 아주 많이 어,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럼 이 데이터를 이용해서 여러분은 neural network를 학습을 함으로써 어, neural network가 새로운 영상이 들어왔을 때도 원래대로 복원하게 만드는 것이 이제 여러분 task가 되는 거죠. 뭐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단 많은 데이터들을 이용해서 neural network를 학습을 해요. 이걸 supervised learning이라고 부르죠. 어. 참고로 aliasing이라든지 neural network라든지 뭐 방금 얘기한 supervised learning이라든지 레이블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 앞으로 있을 tutorial들에서 다 다시 설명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결과적으로 무엇을 하냐면 여러분이 학습을 한 neural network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지금까지 가지고 있지 않은, 우리만 가지고 있는 대회 마지막 때 여러분한테 보여줄 새로운 alias된 영상을 입력으로 넣고 그것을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 시스템에 여러분 neural network의 출력인 어, 여러분의 alias free 이미지를 저희가 갖고 있는 어, ground truth라고 할 수 있는 실제 alias free 한 영상과 비교해서 여러분이 만든 영상들이 얼마나 원본 데이, 그 ground truth에 가까운지를 비교해서 등수를 매길 예정에 있습니다. 점수를 매기고 그걸로 등수를 매길 예정에 있습니다.
좋아요. 이걸 하는데 굉장히 많은 지식들이 필요할 것 같지만 사실은 여러분이 만약에 neural net을 조금만 공부했다면 어, 이것으로서 끝이에요. 데이터를 받고 neural net을 이용해서 학습을 해서 결과를 내면 됩니다. 또는 neural net을 하나도 공부한 적이 없어요. 아무 문제가 없어요. 방금 든, 들은 내용을 이해를 하고 우리가 가르칠 tutorial 과목들이 있어요. Neural network를 어떻게 학습을 하고 어떻게 구성을 하고 어떻게 바꾸는지 어, 그걸 따라서 음, 열심히 tutorial을 따라한 다음에 그걸 통해서 neural network들을 학습을 하고 발전을 시켜가지고 남들보다 더 좋은 neural network를 만들면 됩니다. 아, 물론 이제 많은 친구들이 아, 이러다 보니까 아, 나 잘 모르겠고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고 기본적으로 aliasing이 뭔지 이런 다양한 또는 엠알아이가 뭔지 왜 저렇게 alias 된 영상이 저런 식으로 나오는지 궁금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엠알아이가 무엇인지, 왜 그렇게 영상이 나오는지, 또는 엠알아이 이용한 Fast 엠알아이란 게 어떤 건지, 어떤 방식이 있는지 이런 걸 설명할 예정에 있고, 당연히 아까 말씀드렸던 aliasing, 어, 도대체 이게 뭔지, frequency가 뭔지, 샘플링이 뭔지, matrix operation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도 다 수업에서 다룰 예정에 있어요. 그리고 좀 더 딥러닝에 대해서 알고 싶다. 적어도 내가 딥러닝으로 뭔가를 했는데 그것에 대한 기본을 알고 싶다고 하면 딥러닝이 뭔지, 그 다음에 supervised learning이 뭔지, 뭐 그 다음에 딥러닝의 대표적인 네트워크들이 어떻게 되는지, 네, 이런 것도 모두 다 어, 이런 tutorial 시간에 다룰 예정에 있습니다. 뭐 보다 보면 수업이 너무 많고 음, 나는 시간이 없고 어, 어느 걸 봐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어, 각각의 수업은 essential에서 꼭 봐야 되는 거. 어, 방금 이 수업의 첫 페이지를 보면 이건 essential 프로그램이에요. 이걸 모르면 알, 그 challenge를 하기 되게 어려워져요. 또는 optional하게 이건 알면 꽤 좋은 내용들에 대한 레이블도 붙어 있을 예정에 있고, 그 다음에 이 강의는 그냥 여러분의 백그라운드다. 예를 들어서 신호 및 시스템 어, 신호 처리, frequency가 뭔지 이런 얘기들은 fun 강의로 어, 레이블이 돼 있을 예정이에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야, 이거는 뭐 정말 내가 어디 가서 떠들고 싶다 이 내용을 그랬을 때 too much information으로 어, 여러분이 알, 알만한 내용들도 따로 레이블이 돼 있을 예정입니다. 어, too much information 관련해서 나는 정말 이론적 내용을 다 알고 뭔가를 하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어, 대표적으로 스누온에 있는 두 가지 강의가 있어요. 내가 한 강의인데 하나는 신호 및 시스템이란 강의고 다른 하나는 생체 imaging이에요. 정말 too much, info, <laughs> too much information의 뭐 outer edge 이런 거고 어, 한번 보면 되게 좋긴 하지만 어, 정말 내가 알고 싶을 때만 보도록 합시다. 특히 생체 imaging은 뭐 굉장히 다양한 영상 modality를 다루긴 한데 그 중에서 MRI 파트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award에 대해서 되게 많이 궁금할 것 같, 같아서 이제 정리를 좀 했어요. 어, 그 웹페이지에서 얘기한 것처럼 또는 공고 나간 것처럼 일 등은 천만 원의 award고, 이제 나머지를 어떻게 분배할까 되게 고민을 하다가 이의 지수승으로, 지, 지수가 아니죠. 이, 이씩 나눠가지고 어, 구십구 등 또는 그 이하까지 쭉 하면 나중에 뭐 꼴찌는, 그쵸, 백칠 등은 뭐 한 일 원 정도 이하를 받게 되겠네요. 어, 그쵸. 화폐를 이렇게 나눌 수 없어가지고 시원하게 얘를 십 등까지만 해서 어, 돈을 나눠서 이제 award를 주기로 했습니다. 물론 이제 어, 삼만 원은 너무하지 않냐? 그래요. 뭐 생각해보면 award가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honor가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백칠 팀이나 참석한 곳에서 백칠 팀이나 참석한 그 challenge에서 내가 십 등을 했다. 어, 이거 어디 가서 자랑할 수 있고 여러분 씨브이에 쓸만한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공고한 것처럼 상위 ranker들에 대한 특징, 특전으로 NeurIPS라든지 이런 중요 어, AI 학회에 등록 및 참가하는 것을 지원할 예정이었는데 어, 여전히 지원은 합니다. 단지 NeurIPS 학회는 현재 온라인이 돼서 이것을 온라인으로 듣고 싶은 사람들에 대해서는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른 비슷한 학회가 오프라인으로 하면 그것도 지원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국제 FastMRI Challenge가 있는데 그 거기에 대해서 참석, 참가를 하고 싶으면 거기에 대한 참가 지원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나, 내용은 어, 큐 앤 에이, FAQ 어, 웹페이지에 있으니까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어, 그래. 그러면 이제 무엇을 더 해야 되느냐라고 보면 첫 번째 해야 될 일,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여기에 있는 DSA 링크라고 하는 data sharing link에 가서 sign up을 하고, sign up을 하면 본인 이메일로 sign up 했다는 이메일이 옵니다. 그 이메일을 캡처해 가지고 어, 우리의 뭐 질문 받는 이 구글 어, 이메일 address로 어, 이메일 제목에 DSA 사진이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이걸 보내준 팀에 한해서만 데이터를 share하게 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걸 먼저 보내줘야지 여러분 각자에게 데이터가 share가 될 거고, 그럼 그 데이터를 여러분 시스템에 어, 접수, 이용해 가지고 어, 테스트 샘플 한번 돌려보는 게 여러분이 이제 해야 되는 일이고, 뭐 예를 들어서 학내 시스템이나 구글 Colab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그걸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는 어, 유월 삼십 일 날 tutorial이 올라갈 예정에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announcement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에 이 여기 보이는 시간에 큐 앤 에이 세션을 줌으로 진행할 예정에 있으니까 뭐 질문이 있는 사람들은 그때 들어와서 큐 앤 에이 세션을 들으면 좋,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자율 큐 앤 에이 보드가 이용, 그 운영될 예정이에요. 이거는 나나 우리 조교들이 어, 직접 대답을 해주진 않고 어, 단지 여러분이 서로 이렇게 물어보는 어, 찬스를 주는 어, 뭐 데이터 뭐랄까 서로 질의응답할 수 있는 그런 어, 대화 공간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 다음에 혹시 학교의 지피유를 쓰는데 뭐, 뭐 이상한 행동을 한다든지 거기서 아니면 활동이 없다면은 그것을 회수해서 다른 팀들한테 나눠줄 예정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모든 질문은 fastmri 점 에스엔유로 보내는데 어, 사실 이걸 음, 그 되게 사소한 질문을 계속 올리고 뭐 우리가 대답, 대답해 줘야 되고 하면 뭐 랩의 리소스가 무지하게 들어가게 돼요. 따라서 되게 크리티컬한 질문들, 예를 들어서 자율 큐 앤 에이에서 해결이 안 되고 행정과 관련돼서 중요한 질문이 있으면 이쪽으로 이메일을 보내도록 하고, 웬만한 거는 예를 들어서 뭐 구글이라든지 위키피디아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많이 직접 해결하도록 합시다. 어, 마지막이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어, 다른 challenger들하고 우리 스태프들을 어, 존중하는 이 문화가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어, 되게 많은 곳에서 이걸 이 행사를 위해서 돈 많은 도움을 줬어요. 우선 주관은 서울대학교 공과대학 전기정보공학부에서 주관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후원은 에어스랑 클린 벤처스, 그 다음에 협찬으로 서울대 어, 공과대학 정보화 지원실에서 어, 지피유를 지원을 했고, 그 외에 뉴미디어 통신연구, 통신공동연구소와 전력연구소, 그 다음에 어, 전기정보공학부의 비케이 어, 코리아에서 비케이 이십일 프로그램에서 어, 이 전체 행사를 어, 지원해 줬어요. 네, 그러면 앞으로 어, 한 달 반 약간 넘게 동안 어, 챌린지에서 많은 것을 배워갈 수 있으면 되게 좋겠고, 어, 앞으로 음, 이 주에 한 번씩 얼굴 보는 시간들이 있으니까 어, 시간 되는 사람들은 그쪽 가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참고로 큐 앤 에이 같은 건 다 optional 하니까 꼭 들어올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러면 해피 챌린지!